오! 어? 미친. 또야? <laughs> 어이씨, 어이가 없네. 에바네시아. 사쿠라야? 사쿠라요. 개예쁨.
일단 이쪽은 신경 쓰지 마.
오.
네가 관심 가져야 할 건 이들이야.
들어간다. 뭐야, 정상적으로 왔네요? 안 터지고? 뭐지? 게다가 우리 전용 역이 있는 느낌이야. 야, 잘 만들었다. 음악에 맞춰갖고. 오! 이거 그거네. 다 빨려 올라가는 거. 엠포리어스 엔딩. 야, 개척자 벽면에 있는 거 보소. 용. 도쿄타워의 용. 후! 슈퍼 랜딩. <laughs> 받아주긴 뭘 받아줘. 야무치나 돼.
저 큰 녀석은 썬더코일이야. 걱정 마. 녀석에게 우린 땅에 있는 작은 개미 같은 존재가 돼.
개미?
그걸 누구 코에 붙이겠어?
개미? 설마 허수의 나무 세계관 나오나? 아, 이거는 제가 자주 쓰는 설명이긴 한데 개미가 뭔 소리냐면요, 여러분. 사실 이거는 호요버스가 저를 전체적으로 좀 표절한 게 아닐까 싶거든요. 제가 허수의 나무를 설명할 때 이 개미 얘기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허수의 나무에 대한 인지나 관측이 마치 개미가 앞밖에 못 보는데 수직적인 Z축을 인식 못하는 거랑 같다. 그래서 우리는 허수의 나무를 못 본다. 이런 식으로 표현했거든요. 근데 저 썬더볼트가 우리를 개미처럼 본다는 거는 우리는 볼 수 없는 다른 차원이라든가 더 고차원의 어떤 인지 능력을 갖고 있다는 얘기 같아요. 이해되시죠? 저런 썬더볼트가 우리 같은 개미를 이렇게 들어 올리면 우리는 앞밖에 못 보기 때문에 동료가 갑자기 사라진 것처럼 느껴진다라는 거예요. 그럼 쟤는 에이언즈인가?
결말을 맺을 가치가 있어.
잠깐만. 근데 앞에 지금 익숙한 모델링이 서 있었는데? 일 테니까. 야 임마, 너 오랜만이다 스코트.
안 그래?
얘가 왜 왔지?
아유, 드디어 찾았다. 얼님께선 열차팀과 친한 지인을 가이드로 찾으시길래 내가 그 중책을 맡게 됐지.
친하지. 우리 친해. 얘랑 대결하면은 맨날 져주거든요. 그러니까 친한 거 맞지? 내가 열심히 안 해도 항상 져줘. 개 흉내도 내고.
그러는데 갑자기 누군가가 내 뒤통수를 때린 거야.
아, 스파클이구나.
정신을 차려보니 쓰레기통에 처박혀 있더라고.
아까 말한 인생에서 버린 것들이 스코트네요. 버린 것들이 다시 되돌아왔다 그랬잖아요.
전 재산을 털어서라도 배상하라고 하겠어.
너 걔 못 잡아. <laughs>
내가 새로 연구한 동물 성대모사라도 감상할래?
그거를 연구했어? 이제 아예 취미 같은 걸로 만들었나 보네. 동물 성대모사. 동물 성대모사라고 해봤자 그냥 개 짖는 거잖아 너.
아휴, 스코트 씨의 프로 정신이란 안쓰러울 정도로 대단하네.
저게 프로 정신이라기보다는 저렇게 스스로 생각하지 않으면 무너질 것 같아서 저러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내가 개 흉내를 낸 게 아니라 동물 성대모사 하는 취미가 있는 걸로 바꾼 거죠. 그게 아니면 내가 너무 자존감이 낮아지니까. 대단하지 않아? 저 정도의 자기긍정? 살아남기 위한 일종의 생존 전략이죠. 내가 굉장히 부끄러운 일을 당했어. 그러면은 그게 부끄러운 일이 아니면 되거든요. 맞아. 다 죽이러 다닌다 그랬어. 오! 튀어나와! 와, 미친! 이 정도는 해야 스트리머 하는구나.
구역물이 자주 말하던 회색머리 아니야?
오! PV의 그 장면이다.
녀석이랑 손잡고 날 상대하려고 정말 나빠.
붙잡는 거. <gasps> 이야.
이제 그녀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은 내 거야.
꿀꺽 하는 줄. 오! 하트 모양.
예쁘게 꾸며줄게.
고마워요, 스파키.
어라? 내 스타일이.
최고예요. 나 알아. 옆반에 락슈미 말하는 거지. 락슈미? 락슈미 들어봤는데? 락슈미가 인도 신화에 나오는 신 아닌가? 락슈미. 힌두교의 삼주신 비슈누의 아내. 비슈누의 아내. 비슈누가 테레사가 먹은 분계수잖아요. 흰머리 학원장이 지금 스파키니까. 그럼 락슈미는 스파키의 아내? 바빠졌네. 자네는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잘 모르지? 졸업 시즌만 되면 많은 학생이 졸업을 앞두고 있거든. 졸업 시즌이니까 그런 거 아니야? 주임 선생님 좀 더 쓸모있는 <laughs> 말씀 해주실래요? 쓸모가 없어. 방금 한 말은. 당연한 얘기잖아. 졸업 시즌이면. 내가 하는 말이 다 인생의 이치야. 이치? 이치의 율자한테 이치? 를 기억하고 있지. 컴파일러, 넌 입학식 날 입학해서 내 기억이 맞지? <laughs> 당신이 이상낙원의 펀쿨색자입니까?
선생님은 생일날 태어나셨어요?
히메코가 말을 한 적이 없을지도 모르지. 생각해보니 그런 일을 다른 사람에게 말할 수 없었을 게야.
뭐지? 우리 쌤의 과거?
히메코가
아, 빨리 말해줘. 뭔데?
아마도 15년 전에.
아, 뭐야?
아니, 역시 그 얘기는 하지 말자.
감질나게.
히메코의 친구가 맞는 것 같으니 널 믿으마.
가장 후회할 만한 일?
그럼
키아나를 살린 일인가?
히메코의 친구인 걸 증명했으니 너에게 주마.
오. 어! 가면. 한야 가면이죠.
잠깐! 넌 내 옆에 있는데?
어?
어?
그럼 저건 누구야?
고마워, 돌리 선생님.
가짜다 저거. 아, 당했군. 타키한테 뺏겼어. 제법이잖아.
가면은
잘 어울리긴 한.
覚えていてくれたか。これは漫画でいうところの、そう、運命の出会いというやつじゃな。
아, 어리네. 확실히 어리다.
汝はトラブルの真っ只中、そ してわらわがたまたまここにいた、と。
난지와 여기는 비슷한데. 너 되게 밝긴 하네요. 오!
こっちへ。もっと近くじゃ。
얘도 위험해 보이는데?
恐れずともよい。
잡혀간다! 이야! 이거구나! 야, 뭐야! <laughs> 아씨.
引っかかってしもうた。引いてくれぬか。
잠깐, 벽에 꼈다고? 아, 그걸 잡으면 어떡해! 잘 이용해야지, 벽에 낀 거를. 당신은?
그냥 무명객이라고 불러줘.
웃기고 있네. <laughs> 씨. 나르시시스트는 너잖아, 임마!
날 그냥 관객이라고 생각해줘.
아, 네가 스타레일의 양배추 역할이구나.
마치 만화를 보는 독자처럼 말이야.
붕괴서드에 양배추 있거든요. 주인공 처음에 만나는 함선 AI 있어요. 그 친구가 딱 요 포지션이에요. 그래서 걔는 붕괴서드가 게임이란 걸 인식하고 있고 다른 플레이어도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 양배추가. 그래가지고 얘처럼 이렇게 말해요. 자기는 독자라고. 뭐지? 나 허락한 적 없는데? <laughs> 젠장 작가한테 저작권료를 청구해야겠어. 받아내자. 잔뜩 웃네?
너 정말 이상한 사람이구나. 조금 전까지만 해도 정신없이 도망다녔으면서 또 태연하게 이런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네.
웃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지금 그런 걸 신경 쓸 때야.
이거 일본어로 들어봅시다. 웃는 게 너무 귀엽네요.
おかしなやつじゃのう。先ほどまで必死で逃げ回っておったというのに、何事もなかったかのようにどうでもいいことを気にしておる。
아, 말투. 아, 말투.
今心配すべきはそんなことではなかろう。
사쿠라 느낌 확 나네 이거는. 가면. 아, 그러고 보니까 사쿠라 가면 쓰잖아. 붕괴서드에서. 사쿠라가 가면을 쓰면은 동료를 죽일 때 써요. 안부의 가면이잖아요. 그죠? 기억나시죠? 나 깜빡 잊고 있었어. 있거든요. 이 가면을 언제 쓰냐면은 동료 중에 배신자 나타나면은 그거를 청소하는 게 사쿠라 역할이에요. 그죠? 요 여우 가면 반만인 거 예쁘죠? 요 가면 쓰면 이제 동료 중에 배신자 처리하러 간다. 이런 느낌입니다.
에? 청부살인을 하려는 거야?
야, 너 청부살인자야.
그건 좀 아니지.
네가 이 말하니까 웃기네. 이건 들어봐야겠다. 아니, 본인이 원래 청부살인자였으면서 이런 소리를 한다고?
なんと、それは殺しの依頼か。いくら追い詰められているとはいえ、それはまずかろう。
네가 손에 묻힌 피가 얼마나 많은데 지금 새로운 인생이라고 거절하네.
이건 아주 건전한 스토리라고.
<laughs> 붕괴 서드 불건전한 스토리 공식 확정! 저도 되나?
자, 이제 널 좀 더 주인공답게 만들어줄게.
그래서 라쿤 가면 주나 보네. 오.
이렇게.
즉석으로 만들어주는 거였어?
네.
오.
변해라.
<laughs> 이게 환조술이구나.
어?
웃기긴 하네. 잠깐만! 물은 답을 알고 있다.
여긴...
아, 저 물속에 들어가면 세상으로 들어가는구나.
회색머리 괜찮아?
너 파키야 파크리아. 파크리아 파키야. 파키파클? 얘가 뒤집어 쓰던 버추얼이었구나. 그게 생명력을 얻었네, 환조술로.
쪘어.
그러면 가짜가 진짜를 대체하려고 하겠네요. 이거 메비우스 서사잖아. 여러분, 붕괴서드 낙원하신 분들은 알죠? 메비우스가 본인의 기억을 스캔해가지고 인격체를 만들었는데 그 인격체한테 가스라이팅 당해가지고 자살하잖아요. 야, 스파클 너 위험해.
이게 된 거지.
야, 이게 자동화 시켜갖고 AI 만들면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AI 컴파일러 만들어놨더니 얘가 돈을 막 벌다가 갑자기 이제 나를 배신하고 진정한 컴파일러를 대체하겠다고 날 찾아온 거죠. 하지만 실제 컴파일러를 만나봤더니 눈물밖에 나오지 않았다고 한다. 오, 쓰나? 바로 뭐야? 어?
야!
아이씨, 이거구나, 썬데이한테. 야, 이 사기꾼아!
조졌네. 고포우드 가면 됐네. 까마귀 가면.
오늘의 운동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뭐야?
오늘도 활기찬 하루네요.
<laughs> 스마트워치야?
죄송해요, 썬데이 씨. 몸이 본능적으로 위험을 감지한 것 같군요.
너 알았지? 다낭은 가끔 보면은 이게 진짜 순수하게 모르는 눈인가 할 때가 있어요.
일어나세요, 애쉬벨 씨.
오, 드디어 명탐정이. 왜? 아이스크림. 어?
몇 번을 말해.
흡혈귀야 진짜로.
배달은 문 앞에 두라고. 자는 거 방해하지 마.
<laughs> 어떤 사실을.
고개를 들든 숙이든 인간이 하늘을 바라볼 때 보게 되는 건 언제나 같은 환월이라는 걸 잊지 마.
그러면은 물속에 있는 달도 얘기하는 거겠지? 반사된 거. 왜 그런 말 있잖아요. 술이 뭡니까? 차가운 불이지요. 그 속에 달을 담아 마십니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기도 했지.
진짜 여기 오면 큰 누님 소리 들을 것 같은데? 당신은 15년 전에 그! 막 이러면서. 이거 뱀뱀이잖아. 이 위에는 없긴 한 것 같은데. 있다! 잠깐, 나 어디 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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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겨진 길이다! 여러분 이거 알았어요? 이야, 개신기함. 캬, 여기도 있네. 야, 이렇게 한 바퀴 돌 수 있구나.
조심해.
오!
아, 깜빡할 뻔했네. 너도 어엿한 개척자였지?
이게 진짜 술집이구나. 이야, 연출이 좋아. 왜 안 웃어? 웃어. 약간 조커 농담 같네요. 이 연필을 사라지게 해보겠습니다. 다단!
있어. 그러니까 다낭은 저 빨간 머리 아가씨 맞지?
아, 세상에. 웃고 있어.
헐, 여전히 대단한 추리력이네요.
허리래.
좋아요. 바로 정답을 알려드리죠.
자네 모두 거짓 정보뿐인데 나더러 뭘 보라는 거야?
세상에. 무능한 데다가 의심까지 많아. 본 것이다. 이게 벨로보그에서 쓰레기통 뒤지게 할 때부터 알아봤어. 개발팀에 이 더러운 거 좋아하는 사람이 있나 봐요.
부쉈는데 잠입의 결과가 도리어 저를 부숴버렸죠.
나는 조금 이해가 돼요. 왜 아하가 비의 연극인들을 괴롭혔는지 알 것 같아요. 괴롭힘 당하는 모습이 웃기네요, 얘네. 그 종산이 그거죠.
나한테 잔병이 있는데 좀 나눠줄게.
그 선주에서 방생파 애들 놀리고 있던.
이곳은 풍수가 좋네.
않아. 나는 아주 건강하다고.
여기 오시는 분들은 다 본인이 건강하다고 하더군요.
맞긴 해. 정신이 나가서 그렇지. 버추얼을 환조종으로 만들고 본인 빠졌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지금 활동하는 본인이 스파클인 거지. 얘가 오히려 가짜일 수 있다는 거지. 못하는 가면.
도대체 얼마나 많은 가면을 버린 거야?
이게 자신의 모습들인데 부정적인 걸 다 버려왔나 봐요.
신경 쓰지 마. 누구나 살다 보면 똑같이 많은 자아를 버리게 돼.
얘가 이제 PV에 보면 평범한 학생처럼 나온단 말이죠. 그 시절의 자아인가 봐.
버린 거지.
연기자 스파클로서의 페르소나인가 보다. 이게 교활한 걸까? 자기 자신을 절단하는 건데. 자,
어?
좋은데? 묶였어요. 뭐든지 해도 되나 봐.
회색머리 히메코! 좀 도와줘!
아, 점프가 없네. 점프가! 올라갈 수가 없잖아.
너희들한 어느 여행에서 나와 취향이 비슷하고 우인의 자질이 꽤 있는 소녀를 만났어.
에게 쓴다. 누군데?
그 소녀와 겨루던 중 그 애는 현지에만 있는 회전초로 날 거의 스파클잼으로 만들 뻔했지. 게다가 거대한 기갑도 가지고 있었는데 온몸 곳곳에서 광선을 발사할 수 있었어.
비타 얘기네. 그쵸? 거대한 기갑이 스타점퍼잖아. 헐, 미친! <laughs> 너 지금 붕괴서드 갔다가 다시 온 거야, 여기? 아, 그 시점이구나.
나는 여행 중에 만난 대단한 무기들을 모두 몰래 복제했지. 이 안티 스파클 무장이 있으면 저 가짜는 분명 뼈도 못 추릴걸.
아, 훔쳐왔어. 비타 무기 수출됐네요. 근데 장군이 스승이 살아날 가능성이 0이었다는 거지.
전 수많은 가능성을 상징하는 별빛이 법계 속에서 반짝이는 것을 봤어요. 그 빛은 희미하게 깜빡이다가 결국 신의 깊은 사색에 잠긴 거대한 그림자에 삼켜져 천계의 깊은 어둠 속으로 사라졌죠.
아, 말이 되게 어렵지만 슬프네요. 수많은 가능성을 상징하는 별빛이 결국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는 거니까 가능성이 다 없어졌다라는 거죠. 단 하나의 가능성도 없었다. 희망이 없었다. 예.
저희는 천체의 운행을 바라만 보는 무력한 개미가 아니랍니다.
개미.
저희가 보잘것없는 운명의 일부를 바쳐 그들의 궤적을 만들어낸 거죠.
아, 개미. 또 설명회가 마치 에이언즈가 들어올리는 걸 우리는 인식조차 못해야 정상인데 효광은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우리는 운행을 바라만 보는 무력한 개미가 아니다. 보잘것없는 운명의 일부를 바쳐서 궤적을 만들어낸다. 보잘것없는 운명의 일부를 바쳤다는 게 스승님이 희생해서 란 뜻이죠. 스승님이 희생을 해가지고 운명의 그들의 궤적을 만들었다. 운명의 궤적. 수렵의 란이 쏘아온 화살의 궤적인 거지. 그게 운명의 궤적인 거지. 목숨을 바쳐서 운명을 바꾸는 화살의 궤적을 이끌어냈다. 그러니까 우리는 무력한 개미가 아니다. 이런 얘기네요.
에이언즈를 천체라고 표현한 것도 좋네. 별의 운행을 인간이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 정도의 막대한 존재한테서 우리는 목숨을 바쳐서 그 행동을 이끌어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니까. 인간 참가다 이거는.
위대한 에이언즈도 저희의 의지로 이끌어낼 수 있어요.
그렇지.
법이지.
나 왠지 그런 상상함. 버튜버 분들이 현실에서 만나가지고 진짜로 치고받는 상상함. 그런 카메라가 따라갈 수 있을까? 리깅을?
도서관이야. 드디어 방송밖에 모르는 학생들에게서 벗어났네.
아이, 말씀이 심하시네. 방송밖에 모른다니. 이게 직업이거든요.
규칙대로 너희에게 보충 수업을 해줘야겠네.
아, 너무 싫다. 보충 수업이니까 마지막 수업에서 이어서 한 거네요.
최악의 운세,
줄 수 있을까?
그러면은 이제 보충 수업 해줬으니까 여기서도 퇴장하나요? 안 돼요? 네, 저도 바라지 않습니다. 우리 히메코 아껴주세요. 동아리였다. 어? 얘 옛날 감성 물씬 나온다. 90년대. 아, 저 TV 모서리에 걸려있는 거 보세요.
어디죠?
요즘 분들은 모르죠? 저 브라운관 뚱뚱한 TV가 천장에 매달려 있었다는 거. 저 칠판이랑 요즘은 화이트보드 쓴다며. 아, 저거 옛날 교실. 이거. 이게 햇빛 때문에 여기 달면 안 돼요. 여기 달아야지, 여기. 문 위에. 여기거든, 원래 자리가. 여기다 달아놓고 이제 수능 끝나면 저걸로 비디오 보여주고 그랬어요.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요거였고, 저도 고등학교 올라가니까 여기 이렇게 책장 안에다가 TV 넣어놨죠. 그 다음에 생긴 게 컴퓨터 책상. CRT가 막 기울어진 각도로 이상하게 들어가 있는 그런 책상이 있었잖아요. 비스듬하게 유리 책상 판 아래 모니터 들어가 있는 거. 그러다가 이제 TV가 더 얇아지고 넓어지면서 벽에 붙었죠, 요즘은. 네, 1984년도면은 히나미자와의 케이이치가 전학 왔을 때거든요. 두렵다. 뭐요?
선배?
어?
돌아왔구나!
전 여친인가봐.
하지만 너흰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잖아.
와, 죽었다고? 학교 폭발했다고 한 게 그게 얘네가 죽었나 보네요.
학생들이지.
열차 여기서 학교에서 출발시켰나봐. 그래서 열차 타고 신나게 우주로 날아가고 있는데 학교가 불타고 있는 걸 본 거죠, 밑에서. 어? 이게 아닌데?
다들 숨어!
어!
절대 그 괴물한테 들키면 안 돼!
뭐야? 왜 갑자기 공포물이야?
선배, 빨리 도망쳐!
어?
죽음의 전령이 돌아왔어!
야, 손바닥! 손바닥 미친! 야, 하지마!
벨!
어, 씨. 공포를 모른다고요? 예, 제가 공포를 모르죠. 아, 공포를 안 느끼죠. 컴파일러를 죽었다고요? 아니에요. 저 전혀 놀라지 않았죠. 그래, 지금 제가 놀랐나요? 떨고 있지 않죠? 눈물조차 흘리지 않죠? 여러분 카메라가 안 보이죠? 캠이 열리지 않았죠? 아, 거울을 양쪽에 끼면은 내가 양쪽으로 난반사 되잖아요. 무한반사. 만약에 시뮬레이션이면은 과도한 연산 때문에 셧다운 될 수 있죠.
아직도 싸우고 있는 거야? 스파클이랑 스파키랑? 맞는 거 같은데? 막 손잡이랑 아, 맞네.
주먹 좀 내 얼굴에서 치우지!
<laughs> 얘네 여기서 싸우고 있네.
네 발부터 치워!
개웃기네. 이거 스파키 무기죠, 이거 따봉. 저거 막 밖으로 튀어나오고 있네. 그러면은 저거 넌 꼴대? 점프 못하는데 우리? 어떡하지? 싸늘하게 내려다본다. 뭘 봐 임마. 무릎조차 없는 녀석이 어떻게 감히 하늘의 물건을 넘보느냐고. 헐. 이것이 셀레스티아를 노려본 삐에로의 심정인가요? 플래시. 오호, 미친! 이런 건 예상을 못했는데요? 오! 연출 보소. 아, 파도 그림 살아났고요.
거슬리던 구형 모델은 벌써 달콤한 꿈나라로 갔네.
죽인겨?
곧 전 세계에 하나의 스파클만 남게 될 거야.
어머. 야, 이거 메비우스라니까 완전.
아니면 모두가. <laughs>
씻어라! 다낭은 없지만. <laughs>
변신 중에 공격당이 있어! 이거 봐주래!
이쪽도 민바이러스가 위험해서.
아쉽네. 관중들이 다 모였어. 환할 게임. 발현자의 첫 번째 장소를 정식으로 개방합니다.
오케이, 성배전쟁 온! 교회의 개입은 없는 거다.
모든 사람이 너처럼 되고 싶어하는 건 아니야.
그래 임마.
그들에게 보여주겠어. 나의 활약을!
난 사실 너처럼 되고 싶긴 해. <laughs> 나는 스파키처럼 되고 싶긴 한데 불러줬다. 근데 스파키가 너무 많은 건 싫어.
아직 안 끝났어.
사람들 속으로 도망치려고 해. 붙잡아!
붙잡아! 가둬. 이제부터 내가 키울 거야. 야, 저 인파 속으로 사라지는 거 진짜. 공각기동대냐고. 썬데이!
두 분 당황하지 마세요. 썬데이 씨가 제 시야를 공유해 주실 겁니다.
설마 길흉으로 찾나?
제 관자재의 눈으로 전 국면을 꿰뚫어 보시죠.
이야, 결혼 잘했네.
길흉화복, 일목요연.
능력을 섞어섰으니까. 켜!
원형이 있는 곳을 발견했습니다.
발견했습니다.
야, 장가 잘 갔다. 썬데이야, 네가 도움이 되다니. 빠! 호호, 홈런! 야, 다 찍어, 찍어, 찍어.
맛있고요.
머리 위에
내 머리 위에 점괘가 보여?
길이었는데 흉됐어.
그럼 그게 길조된 흉조지 말고.
역시 개척자가 변수다. 죽는다는 얘기 같아요.
알겠지?
효광. 아, 히메코가 죽을 줄 알았는데 비타가 죽는구나.
할지도 몰라.
근데 저 스파클 서사 너무 좋지 않아요? 진짠지 가짠지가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수많은 자신을 자아를 절단해가지고 여러 개의 나르치센 크로이츠를 만들면 우주가 멸망하잖아 임마.
게다가 처음에 이런 생각을 해낸 건 너잖아?
어? 본인이 처음부터 이런 계획을 짰다. 이게 재밌을 것 같아서. 그럼 또 말이 되지, 그지? 이것도 환락이니까 또한 내가 지는 한이 있더라도 재밌으면 되잖아. 잊었구나 기억을. 재밌으려고. 네가 이기는 계획을. 아, 이게 그거야. 통 속의 뇌 같은 거죠. 내가 영웅되는 서사시를 만들어 놓으려고 빌런 역할을 할 캐릭터를 나의 클론으로 만들었다, 이런 느낌인 거지.
우리 둘도 이만 하나가 되어볼까?
어우, 소름 끼쳐.
관객 여러분, 다들 재미있게 보고 있어?
제정신들이 아니야. 재밌긴 하다, 야. 이야, 좋았다. 재밌다. 아, 본인이 영웅이 되는, 본인이 이기는 승리 서사를 만들어 놓은 거야. 그러려고 자기 자신을 분리해가지고 본체는 기억을 잊어버리고. 개맛있다. 제가 계속 어떤 꿈이 있냐 사람들이 물어봤을 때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나는 통 속의 뇌로 살고 수많은 시뮬레이션 세계를 만들어가지고 거기는 기억들을 쪽쪽 빨아먹고 싶다고. 그걸 해낸 거네, 스파클은.
였어.
그러니까 마토신지가 있었던 거네요. 학교잖아 여기도. 야, 성배전쟁이랑 진짜 똑같다. 학교에다가 그 블러드포트 연성진 깐 거잖아요. 애들 학생들 다 빨아먹고 도시에다도 깔고.
그 아이의 이름은 히메코였네.
<gasps> 뭔 소리야? 히메코네 아빠라고? 히메코 아버지 죽었는데. 아, 그건 붕괴써도 히메코지. 이야, 이건 좀 놀랍다. 그럼 히메코 씨는 누구세요? 아저씨가 맞는 거죠? 살아있는 사람이죠? 우리가 아는 히메코는 그럼 뭐예요?
대체 누구인가?
누구인가? 누가 히메코 소리를 내었나?
현장에서 컴퍼니 직원 한 명이 희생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컴퍼니도 죽었어?
조사 결과 사망자의 신원은
내가 아는 컴퍼니면 펄 아니면 스코트인데? 스코트 죽으면 안 되는데? 스코트 죽으면 안 돼. 감초야.
린동
<gasps> 안 돼! 아, 내 스코트가 이제 누구 놀려?
보면은 이 엎드려 있는 게 스코트고 여기 이 천 가려놓은 게 그 부두목이네요.
뿐이야.
15년 전에 히메코의 친구들을 죽인. 근데 이상하게 일치하지 않아요? 15년 만에 살인사건이 일어난 거면 히메코가 있을 때만 살인사건이 일어나는 것 같은데요? 15년 전에 히메코 떠나기 전에 히메코 친구들 다 죽고 15년 만에 히메코 돌아오니까 또 사람이 이렇게 죽었네?
죽음의 전령이 돌아왔어.
히메코구나, 죽음의 전령이.
근거 없는 의심은 아니지만 그자는 이미 5년 전에 처형됐어요.
처형됐다고? 잘못 죽였네 사람.
무슨 의미가 있겠어?
저 부두목이 애시벨한테 정보 주던 앤데 제가 약간 빡통이었는데 되게 좀 화끈했거든요. 약간 좀 화끈함. 그래서 약간 호감이었는데 얘기하는 것도 보면은 정훈한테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개쩌는군요 막 이런 느낌이어서.
으니 이제는 결단을 내려야겠지.
오, 애시베일 전면에 나서다. 애시베일의 복귀 이런 건가 봐. 라만차가 돌아왔다.
그렇습니다, 펄씨. 게임에 참가하죠.
야!
물론 그쪽이 절 여전히 필요로 한다는 전제하에 말입니다.
얘는 가면 뭘까? 늑대 가면이겠지?
힘 말이야. 영혼은 현실의 파라미터를 바꿔 자신만의 독립적인 차원을 만들었는데 그건
현실의 파라미터를 바꾼다. 이게 현실이 시뮬레이션이란 얘기겠죠? 파라미터가 입력값이니까. 그러니까 우리 키가 뭐 185다, 190이다 이런 게 파라미터니까 그 입력값을 바꾸면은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차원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지. 네 얼굴.
이번 환월 게임의 아련자는 정말 예상 밖이네.
나야 주영일.
귀가 클럽 애들은 왜 하교 시간에도 집에 안 가는 거야?
와, 재밌다. 겁나 스토리 길어. 근데 개재밌음. <laughs> 씨.